네, 가장 지금 크게 박수를 쳐주신 분이 우리 케이팝 스타의 주역이시죠. 박성훈 피디셨습니다. 네, 인사 한번 해주시죠. 감사합니다. 네, 아유, 네, 감사합니다. 자, 식전 행사임에도 불구하고 깍듯하게 우리 기자님께 인사를 해주신 박성훈 피디님이십니다. 자, 이제 본격적으로 조금만 기다리시면 우리 또 심사위원분들 모실 테니까요. 아주 잠시만 기다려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자, 오래 기다리셨죠? 저희 케이팝 스타 시즌 투 심사위원분들을 모시겠습니다. 자, 보아 씨 들어와 주시죠. 앞쪽으로, 네, 앞쪽으로 와주시죠. 네, 앞쪽으로 와주시죠. 네, 그리고 우리 박진영 대표님, 양현석 대표님 앞쪽에 앉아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자리해 주시고요. 지금부터 한국 대중음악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펼쳐가는 SBS 서바이벌 오디션 케이팝 스타 투 제작 발표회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자리에 함께해 주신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발표회는 현재 SBS 홈페이지와 포털 사이트 다음을 통해서 생중계가 되고 있고요. SBS 모바일 앱 어, 소티에 응원 댓글을 남겨주시면 저희가 추첨을 통해서 소정의 상품을 드릴 테니까 네티즌 분들께서도 많은 참여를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자, 케이팝 스타 정말 시즌 원에 보내주셨던 큰 성원 덕분에 오늘 시즌 투까지 저희가 아, 소개를 하게 됐습니다. 이로써 한국 가요계 큰 흐름이 또 생기게 됐습니다. 첫 방송은 십일월 십팔일 오후 다섯 시입니다. 이제부터 그 주역들을 모시고 다시 한번 한국을 들썩거려 보겠습니다. 이 자리에 참석하신 분들